Can you kiss me more? We're so young, boy, we ain't got nothing to lose. Oh, oh, it's just principle. Baby, hold me, 'cause I like the way you move. Oh, oh. Boy, you write your name, I can do the same. Oh, I love the tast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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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토끼해를 맞이해서 에뛰드에서 스페셜 한정으로 나온 제품들을 활용해 토끼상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색조들이 진짜 미쳤거든요? 그래서 skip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메이크업 포인트는 토끼상에 꼭 필요한 이 애교살과 그리고 여름 cool tone분들이 너무 환장하실 만한 그런 색조들을 활용했거든요. 그 부분을 중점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까요?
I'm giving you hundreds, fuck it.
여러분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은 다 하고 온 상태고요. 오늘의 주인공 아이 팔레트부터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에뛰드의 플레이 컬러 아이즈는 쿠키를 기념하는 스페셜 한정 팔레트로 나왔는데요. 여름 cool tone분들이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아이스 핑크와 mauve mauve한 컬러들로 구성이 된 1호 쿠키 온 탑, 그리고 warm tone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peach와 coral 구성의 2호 뉴 이어 파티까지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형을 보시면 matte부터 shimmer, glitter까지 다양한 텍스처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glitter 같은 경우는 이번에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 안에 내장되어 있는 glitter 같은 경우는 손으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왜냐하면 젤리 텍스처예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눌렀을 때 아주 얇고 가볍게 밀착돼서 그 바세린을 바른 듯한 그런 영롱함이 올라오더라고요. 손에 온기로 약간 녹여주듯이 이렇게 눈 위에 올려주면 투명하면서도 그 고급스러운 펄감들이 더 극대화가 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안에 들어있는 펄들은 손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팔레트 안에 거울과 이렇게 팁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바쁜 아침에 사실 아이 메이크업을 전부 완성해서 출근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아이들은 컴팩트하기도 하다 보니까 가방 안에 이렇게 쏙쏙 넣어가지고 이동할 때 사용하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cool tone 유튜버답게 오늘 이 1호 쿠키 온 탑 컬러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블러셔를 사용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컬러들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얄쌍한 브러쉬로 이렇게 묻혀가지고 깜찍한 그런 핑크입니다. 저는 여름 mute도 물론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지만 특히나 여름 라이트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볼 전체적으로 약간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아 여러분 그리고 되게 발색이 투명하게 올라오지 않아요? 그쵸? 텁텁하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투명하면서 뭐랄까 좀 고르게 올라와요. 이 섀도우가 뭉치지 않고 굉장히 넓게 넓게 가볍게 fix가 돼요. 그래서 눈 위에 올렸을 때도 텁텁한 느낌이 없어서 좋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컬러 발그레 쿠키입니다. 진짜 이름처럼 올렸을 때 좀 발그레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가끔 가다가 가루 타입은 이제 양 조절을 해야 돼가지고 가루를 팍팍 털 때가 있잖아요. 저는 대부분의 제품들을 다 그렇게 사용하거든요. 근데 얘는 가루가 진짜 거의 안 날려요. 보시면은 지금 이 큰 브러쉬로 여기를 막 사정없이 이렇게 털었는데도 보이세요, 여기? 가루 하나도 안 떨어진 거? 대박이죠.
그리고 코끝에도 귀여운 느낌으로 코끝에 하실 때는 약간 하트 모양으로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야 좀 더 코가 얄쌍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뭐랄까 좀 쉐딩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번에는 두 컬러를 섞어가지고 컬러가 너무 이렇게 빡 올라오는 게 아니어가지고 섞어서 사용하기도 너무 좋아. 헉! 아니 이거 솔직히 이 컬러로 나는 블러셔도 냈으면 좋겠어. 너무 예뻐 진짜. 에뛰드 내주세요. <laughs> 제가 영업을 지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그리고 오늘 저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컬러들을 전부 뽕을 뺄 생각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화이트 베이스에 핑크 펄이 박혀있는 소원타임 컬러를 코 위에다가 하이라이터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도 비용적으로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뭐 하이라이터 따로 사야 되고 뭐 쉐딩 따로 사야 되고 블러셔 따로 사야 되고 이럴 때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들이다 보니까 저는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활용을 하면 더 뽕을 뺄 수 있는지. 자 여러분, 그리고 드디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피쿠키 이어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좀 깔아줄게요. 이게 핑크펄이 좀 박혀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과하지 않은 그런 핑크펄이어가지고 베이스 제품으로 사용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오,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여러분 그리고 이거 유료 광고가 아니고요. 제가 이번에 뷰티즌이라고 에뛰드와 레페리에서 주최하는 그런 뭐랄까 서포터즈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제가 지원을 해가지고 이번에 활동을 하게 됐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좀 뭐랄까 대외 활동을 별로 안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는 유튜버분들도 안 계시고 그래서 좀 이번에 어떤 활동을 새롭게 해볼까, 2023년에 어떻게 좀 새롭게 살아볼까 하다가 이번에 뷰티즌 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아무튼 유료 광고가 아니라 뷰티즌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제품을 제공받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유료 광고 배너를 표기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돈은 안 받았지만 너무 좋아서 영업을 하게 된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주관적인 의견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믿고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여기 같은 컬러로 애교살 부분에도 올려줄게요. 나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끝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진짜 딱 봐도 그냥 차가워 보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좀 날렵한 브러쉬로 쿠키의 초코칩 컬러와 발그레 쿠키 섞어가지고 애교살을 좀 만들어줄게요. 저는 애교살이 그 토끼상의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두툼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애교살 같은 경우는 자기가 쓰고 있는 그 아이 팔레트에 붉은기가 도는 컬러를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고 붕붕 뜨는 느낌이 아니에요. 뭔가 한 세트인 느낌? 그리고 같은 컬러로 여기 삼각존에 음영을 좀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눈 끝에 음영을 줄게요. 오늘 제가 1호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디 갔지? 이번 2호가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보시면 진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고요. 아니 이거 진짜 그냥 똥손분들 있죠? 똥손분들이 사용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냥 정해져 있거든요? 이건 어디에 바르고 이건 어디에 바르고 그런 조합이어가지고 이건 진짜 웜톤분들 무조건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 제가 또 에뛰드 제품을 구매를 해왔어요. 오늘은 토끼처럼 연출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짝 동그랗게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앞쪽에도 살짝 빼줄게요. 토끼 눈 보면은 그 앞에가 살짝 이렇게 뾰족해요. 그래가지고 그런 느낌을 좀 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는 여기 안에 내장되어 있는 이 팁을 사용을 해볼까요? 제가 여기 애교살에다가 볼륨감을 주고 싶어서 이번에는 여기 아주 쿨한 이 보라색 수정구슬 컬러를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팁도 여기 빵빵한 게 있고 살짝 날렵한 게 있어요. 날렵한 거를 사용해서 약간 누르듯이 발라주시고요. 눈 앞에부터 올려줄게요. 이렇게. <gasps> 어! <laughs> 뭐야. 너무 예쁘잖아. 저는 사실 겉에서 봤을 때 너무 보라보라 해가지고 아니 이거 어떻게 쓰지? 이랬거든요. 저도 쿨 톤이긴 하지만 보라색은 항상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와 너무 예쁜데? 그리고 여기 눈 앞머리도 이렇게 올려볼게요. 오 예쁘다. 어머머머. 헉, 웬일이니 웬일이니. 그리고 겨울 오로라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위에만 살짝 올려줄게요. 헉, 너무 예뻐. 와. 그리고 마스카라도 에뛰드 제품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뷰러를 잘못해가지고 눈썹이 꺾였어요. 아하. 마스카라로 좀 살려볼게요. 땡겨. 일로와. 일로와라. 좋은 말 할 때. 오, 됐다. 보이시죠? 와우. 그리고 언더 속눈썹도 놓칠 수 없겠죠? 약간 세워가지고 중앙으로 끌고 오거든요. 저는 끝에 있는 거를. 여러분 그리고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립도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눈 여기 점막이 너무 세게 보이잖아요. 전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 또 에뛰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잘 그려진다. 어머어머. 훨씬 낫죠, 여러분? 자, 여러분 그럼 오늘 대망의 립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립은 쿠키의 해를 기념하는 스페셜 한정 픽싱 틴트인데요. 안무 틴트로 굉장히 유명한 틴트더라고요. 무게감이 없이 굉장히 얇고 부드럽게 발리면서 또 입술을 물들이듯이 매트하게 피니시되는 hydro matte 틴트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어제 립 발색을 다 촬영을 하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잠들었어 그냥 이렇게. 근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입술이 안 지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 지속력 진짜 쩐다 하고 그 물로 팍 지웠더니 물로도 안 지워져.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이름이 왜 픽싱인지 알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이렇게 픽싱이 너무 잘 되는 친구들은 너무 매트하기 때문에 뭐랄까 입술 찢어지는 느낌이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발림성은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면서 60초 뒤에 되게 얇게 픽싱이 되거든요. 매트라기보다는 보들보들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컬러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호 슬리피 코야. 슬리피 코야 컬러 같은 경우는 기존의 픽싱 틴트 06번 소프트 월넛과 동일한 컬러인데요. 저는 이 컬러는 가을 웜 톤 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살짝 brick하면서도 reddish한 이 컬러가 굉장히 사람을 그윽해 보이게 만든다고 해야 하나? 그리고 2호 피치 RJ. 피치 RJ는 픽싱 틴트 3호 멜로우 피치와 동일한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가을 웜 톤부터 봄 웜분들까지 이제 웜 톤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컬러로 나왔습니다. 저는 이 컬러는 봄에 데이트 나갈 때 있죠. 그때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3호 밀크티 슈키. 밀크티 슈키는 기존에 있던 4호 진저 밀크티와 동일한 컬러인데요. 컬러가 살짝 mute한 그런 오렌지 컬러여서 가을 mute분들이나 가을 deep분들이 이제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4호 댄싱 로즈망. 댄싱 로즈망은 픽싱 틴트 01번 아날로그 로즈와 동일한 컬러인데요. 약간 우유를 먹은 듯한 레드 장미 컬러라고 해야 할까요? 근데 그 레드 장미도 분홍기가 섞인 그 레드 장미가 아니라 약간 오렌지 빛깔이 섞인 레드 컬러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웜 톤 분들한테 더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제부터는 cool tone 분들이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5호 미드나잇 치미는 픽싱 틴트 5호 미드나잇 모브와 동일한 컬러로 여름 mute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one pick은 미드나잇 치미입니다. 그리고 6호 크랜베리 타타. 크랜베리 타타는 픽싱 틴트 7호 크랜베리 플럼과 동일한 컬러인데요. 이 컬러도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cool tone이어서 지금 살짝 사심이 들어가 있긴 한데 겨울 cool tone 분들이 full lip으로 바르면 분위기 있어 보이면서도 얼굴에 형광등을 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같이 여름 mute나 여름 cool tone 분들은 입술 안쪽에다가 살짝 발라주고 블렌딩 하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컬러 7호 쿠키 온 탑은 진짜 여름 mute가 사용 안 하면 이거 누가 사용해? 라고 생각할 정도로 채도가 확 빠진 그런 햇빛이 많이 도는 핑크 컬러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7호를 제가 먼저 베이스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되게 촉촉하게? 벌써 말랐어. 아무래도 픽싱이 좀 빠르게 되다 보니까 저는 볼 위에 사용하시는 건 별로 추천을 안 드리거든요. 아니면 볼 위에 올리자마자 바로 도도도도독 해야 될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볼 위에 사용하시는 거는 그닥 추천을 안 드리고 입술에만 이렇게 좀 가볍게 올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어머, 너무 예쁘다. 예쁘죠, 여러분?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겠는데? 이게 그리고 묻어남이 진짜 없어요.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렇게 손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보이세요? 대박이죠? 그래서 데이트할 때 이거 하나 딱 발라주면은 음식을 먹으러 가서도 입술을 굳이 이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데이트할 때 진짜 최고입니다. 크랜베리 타타를 안쪽에 살짝 발라볼까요? 이 바르시고 바로 블렌딩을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굳을 수가 있어. 생기가 막 살아났어, 그쵸? 여러분, 여기다가 욕심을 한번 더 내볼게요. 아까 제가 하이라이터로도 사용했던 이 컬러를 여기 입술 선 위에 이렇게 올려볼게요. 어머, 예쁘다. 보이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토끼해를 맞이해서 에뛰드에서 스페셜 한정으로 나온 제품들을 활용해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플레이 컬러 아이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사용을 해보고 너무너무 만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퍼스널 컬러별로 추천해드린 컬러들 사용하셔서 예쁜 메이크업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앞으로도 이 뷰티즌 활동을 하면서 에뛰드 꿀템들을 정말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나 제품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다들 안녕!
All on my tongue, I want it.